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유월 칠일 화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진 가운데 중국 코로나십구 규제 완화 기대감이 커지면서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다우지수 플러스 영 점 영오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플러스 영 점 삼일 퍼센트, 나스닥 지수 플러스 영 점 사공 퍼센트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이날 중국의 코로나십구 봉쇄 완화 소식이 미국 시장의 상승 모멘텀이 됐었죠. 그래서 장중에 좀 강한 상승도 나왔었는데, 어, 후반에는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전일 베이징 일보에 따르면 베이징시 방역당국은 육 일부터 펑타이구 전역과 창핑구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식당 내 식사를 허용한다고 밝혔으며 초중고교 학생들의 등교 수업은 십삼 일부터 재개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 감염자 증가로 문을 닫았던 관광지와 공원 등도 정원의 칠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 관계자는 베이징의 방역정책이 성과를 거두고 있고 상황도 지속적으로 좋아지고 있다며 좋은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 제로 코로나 정책을 흔들림 없이 추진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아울러 중국 정부가 뉴욕에 상장된 기술 기업들에 대한 조사를 종료할 것이란 소식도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중국 규제 당국이 디디추싱과 화물 운송계의 우버로 불리는 풀트럭 얼라이언스, 구직 사이트 보즈스핀을 운영하는 칸준에 대한 지난 일 년간의 조사를 마친 뒤 이르면 이번 주 이들에 대한 규제를 완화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중국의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중국 당국이 경기 촉진을 위해 강화해왔던 규제를 완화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디디추싱 같은 경우는 장중에 오십이 점 이 퍼센트 급등하는 흐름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미국의 대중관세 완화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나 러몬도 미국 상무부 장관은 전일 씨엔엔 방송에 출연해 철강, 알루미늄 등 주요 산업에 대한 관세 조정 계획은 없지만 가정용품이나 자전거 등과 같은 물품에 대한 관세 인하 조치는 타당한 측면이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바이든 행정부는 태국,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베트남에서 수입하는 태양광 패널에 대한 관세를 이 년간 면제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또 그 관련, 태양광 관련주들 어, 좋은 흐름이 나타났죠. 썬런 플러스 오 점 구사 퍼센트, 인페이즈 에너지 오 점 사일 퍼센트 상승, 솔라엣지 이 점 팔육 퍼센트 상승, 썬파워 이 점 칠이 퍼센트 상승하는 등 네, 이 태양광 패널 관세 인하, 아, 면제 소식이 전해지면서 태양광 쪽이 또 좋은 흐름 보여줬다. 어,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어, 하지만 이렇게 시장에서 긍정적인 소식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큰 폭의 반응을 보이지 못했던 것은 물가 지표에 대한 경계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후반 소비자 물가지수, 즉 씨피아이가 발표되는데요. 핵심 인플레이션 지표는 이 오월 씨피아이가 전월보다 약간 줄어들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 일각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고 내려오고 있다는 해석을 내놓고 있기도 합니다. 어, 이제 오는 십 일에, 유월 십 일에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지수 지표 관심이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이 시장에서는 오월 씨피아이 상승률이 전월 동월 대비, 아니, 전년 동월 대비 팔 점 이 퍼센트, 또 전월 대비 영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는 사월 팔 점 삼 퍼센트랑 비교했을 때 약간 낮은 수치지만 전월 대비 상승률은 사월 영 점 삼 퍼센트보다 높아질 것으로 전망돼 인플레이션을 둘러싼 불확실성은 뭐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최근 시장 일각에서는 인플레이션 고점론이 좀 나온 바 있지만 오월 씨피아이 지표가 예상을 웃돌 경우에는 다시금 인플레이션 공포가 훨씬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우리는 꼭 체크해야 될 듯 하네요. 음, 이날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삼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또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를 짓눌렀습니다. 이날 십 년 만기 국채금리는 한때 삼 점 공삼 퍼센트를 기록했죠. 나스닥만 해도 오전 한때 상승폭이 이렇게 일 점 팔 퍼센트가 넘어서 정말 이 퍼센트 가까이 됐었지만 이 상승분을 모두 다 반납하고, 어, 흐름이 마감됐다라고 체크해야 될 듯합니다. 어, 뭐 이제 종목별로 좀 체크해 볼까요? 테슬라, 아마존, 애플을 비롯해서 대형 기술주들 그래도 강보합 혹은 뭐 그냥 보합권 흐름 잘 이어가고 있었고요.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제 드디어 액면 분할, 어, 액면 분할이 아니죠. 주식 분할, 예, 주식 분할 첫날이었습니다. 어, 주식 분할 첫날 때 이렇게 좀 그래도 상승하는 흐름으로 나타났네요.
음, 테스, 아, 그러, 그리고 이제 트위터 같은 경우는 좀 다시 하락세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어, 장중에 마이너스 일 점 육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마, 마무리가 되었어요. 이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트위터 인수 파기 가능성을 경고한 가운데, 어, 하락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처럼 지금 증시는 계속 좀 종목 차별 장세 혹은 지수가 아직까지는 힘을 막 그렇게 못 쓰고 있는, 그렇다고 막 급락으로 이어지고 있지는 않지만 좋은 호재 뉴스가 이렇게 호재로만 받아들여지진 않고 있는 그런 시장인 듯합니다. 한마디로 정말 어려운 시장인 거죠. 우리나라 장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쉽지 않아요. 어, 좋은 듯 하다가도 또, 또다시 계속 미국장의 눈치, 뭐 중국장의 눈치, 종목별로의 악재, 어, 계속해서 신경 쓰고 끌고 가느라 뭐 우리 주주들, 주식 추, 참여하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힘든 시장인데요. 그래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우리 지금은, 어, 조금 다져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네, 지금 이 자리에서는 그 절대 포기하지 말고 조금 더, 어, 유월, 칠월, 어, 계속 팔월 정도까지, 여름까지 계속 지켜보면서 그 사이에 물론 엑시트 구간이 꼭 한 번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그때를 꼭 잘 기다렸다가 대응해서, 어, 힘들지 않게, 어, 열심히 계속 주식 투자 잘 할 수 있도록 공부해 봐요. 오늘 장 뭐 어떻게 될지 정말 어렵죠. 사실상 그래도 우리가 월요일 날 어제 휴장을 했기 때문에 덜 맞았어요. <laughs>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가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과연 오늘은 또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어, 지금 보면은 그래도 로블록스 쪽, 메타버스 쪽이죠. 이쪽이 계속해서 좀 살아나는 흐름, 그리고 뭐 비트코인 가격에 따라 이 코인베이스 쪽도 좀 흘러서 살아 올라오는 흐름, 이런 게 나타나고 있는데, 그동안 많이 눌렸던 이 메타버스 쪽이 계속 꿈틀꿈틀 됐잖아요. 하방에서. 어, 이어서 어떻게 좀 움직이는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 외에도 종목 차별 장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 우리가 중점적으로 공부하는 뭐 전기차라든가 반도체 쪽, 어, 흐름이 지지부진하겠지만 그래도 지금 하방에서 움직일 때는 쫄지 않고 계속 봐야 된다라는 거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사실 뭐 전기차야 잘 가고 있어서 걱정이 안 되는데 이 반도체 쪽이 좀 지지부진한 경우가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그냥 옆으로 일단 잘, 어, 횡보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그렇게 막 크게 움직이진 못해도 그냥 하방권에서 잘 마-, 만들어져 가고 있다라는 거 체크하면서 오늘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시장 열리고 또 오랜만에 우리 이따 라이브 방송에서 만날 것 같아요. 우리 이따 만나서 열심히 또 공부하고 재미있게 수다 떨고 어, 멘탈 관리해요. 자, 그럼 오늘 장도 화이팅입니다. 우린 이따 라이브 방송 한 시에 만나요. 또 만나요.